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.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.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. 인자가 이방 사람들에게 넘어가고 조롱을 받고 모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다. 그들은 채찍질을 한 뒤에 그를 죽일 것이다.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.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. 나는 아직도 주님께서 하신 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그저 아픔이 사라져 꿈만 같아 마음을 다해 당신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그렇습니다. 꿈이 아닙니다. 진실로 내게 중요합니다. 당신은 나의 고통을 당신의 죽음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. 당신은 죽음을 이기셨습니다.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 기쁨으로 당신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님께 경배하고 감사드립니다.